아이고, 아이고 이 새끼. 아유, 팔꿈치 맞았다.
용겨, 거기서 어떻게 형이가 나와? 저 형도 이거 제 눈에는 형이 안 보여. 뭐하는 뭐야?
야, 박스 박스.
오케이.
야, 나이스 리바.
천천히 천천히 넓게 서, 넓게 서서 잡아.
아, 민성포 때리지 그냥. 나이스. 형 왔어요.
거기야? 회사팀? 회사팀?
야, 백코치 범수. 나이스. 범수가 더 확실히 좋네 지금.
집중 집중. 정민이 정민이. 아, 야,
야, 백코치. 잘 뛰네. 아, 나이스. 잘한다.
우리 천천히 해야 돼. 아유, 그냥 올라가지. Good shot.
아, good shot.
뒤에 뒤에.
Good shot, good shot.
빨리 해야 돼. 좋아 좋아 좋아. 백코트만 좀 빨리 하자.
아, 멤버 좋다. 아, 오늘 그 골 메이드가 아쉬워. 골 메이드.
야, 거의 두 개야.
<laughs> 아, 잘하고 있어.
호연아.
아, 그게 안 들어가네.
야, 너 나갈 준비해야 돼.
벌써?
세 개당 바꿔야 될 것 같아.
3개 되면 바꿔. 나이스! 수비 잘한다.
호연아, 웬만하면.
호이 형.
야, 범수랑 위치를 바꿔라.
겹친다. 벌려 벌려 더 벌려야 돼. 그렇지. 나이스 태훈이.
넣어줘라.
와.
가비. 아, 쓸데기 없는 파울. 아, 파울. 쓸데기.
일부러 하지 마. 태훈이 잘했어. 태훈이 잘했어.
저 완전 트래블이었는데. 트래블이었지. 근데 여기 근데 잘 못 풀어요. 하이 하이 한번 넣어주고 시작하자. 아, 리바 잘 잡는다 진짜. 어우, 5명 다 있다. 호연이 형 공 잡으니까 5명이 안으로 다 들어오네. 아, 정미 형 잘해.
수비 수비 수비.
나이스 비. 야!
Nice nice.
야, 멋있다.
야, 수비 콜.
나이스. 또 밀어라, 밀어, 밀어.
밀자 밀자 밀자.
아.
야, 내려.
나이스! 나이스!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집중해서 해. 뒤에 백도. 범수야, 수비 집중해서 해라.
검사 나갈 때는 콜 해주고 나가야 되는 거야. 이거 못 넣으면 진짜 개병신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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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렸어 들렸어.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아, 주고 가, 주고 가.
범수가? 야, 뭐야? 아, 이거 카운트인데 이거는. 야, 잘했어, 범수 잘했어. 야, 이거 완전 이거 카운트였는데. 야. 재밌다, 재밌다. 즐기면서 해.
괜찮아?
재밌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야, 멍 줬냐?
아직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뺐다, 뺐다, 뺐다. 반대 뺐다. 아니야, 반대.
하이 한번 넣어줘라. 넣어줘, 넣어줘.
아, 반대 봐.
오케이, 잘했어. 잘 넣어줬다.
아,
아우, 파울. 아우.
세게, 너무 세게.
포스트 계속 넣어줘라.
호원이 형 몸 지린다 진짜.
진짜 잘해.
진짜.
아예 사람을 감고 돌잖아.
좋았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수비! 태현이 수비 잘한다. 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여유 있게 해. 야, 45초 남았다. 야, 마무리, 쿼터 마무리 잘하자. 쿼터 마무리 잘해. 야, 여기서 3점 하나 터지면, 민송파 하나 터지면 진짜. 아.
아, 진짜 다 잡는다.
오케이. 여유롭게 13, 10, 10초, 10, 9, 8. 에라이 새끼야. 에라이 새끼야. 오케이, 수비 좋다. 나이스. 2초, 1초.